오늘은 인천에 왔는데 어디나 가면 주차장 때문에 문제가 심각하네요. 여기도 지금 차가 못 들어가서 밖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누수 검사 왔는데 누수도 하기 전에 이게 진이 빠지네요. 조금 있다가 들어가서 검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 안 받아봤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녕하십니까.
잠깐만, 그러면 지금 이쪽하고 아랫집, 근데 지금 뭐 전에 있다가
어디부터 확인할까? 밑에 집에 지금 모르잖아. 안 가봤잖아.
202호
그다음에 이쪽하고 좀 젖어 있다고 그래요.
여러 상 안 찍어봐도 될까?
아랫집에 안 계시잖아요.
아직은.
통화하면 안 되죠.
아랫집이요?
네.
저기
뭐 가서 보면 좋긴 하겠지만 굳이 안 가봐도 정 안 되면 안 봐도 됩니다.
깜빡거리지?
예.
상관없는데.
여기 열어보지 않았지 아직?
아, 아직 안 열어봤어요. 이제부터 열어봐요.
이제 열어봐야지. 황 사장님 한번 열어봐봐요. 어?
전화번호 202호 한번 갔다 왔어. 전화번호 안 받았어? 그 엘베 그 주차를 거기에 전화번호 있어.
아니 근데 아무리 추워도 여기는 환여름이네요 지금. 예, 너무 따뜻해.
아,
<laughs> 이렇게 따뜻하게 해놓고 살면 너무 좋지요. <laughs>
여기 불 좀 켤게요.
아, 제가 켤게요.
뭐 증상이 있나? 없지? 아직은. 예. 여기는 업체가 들어와서 온수는 검사를 하지 않은 현장이네요. 그리고 일체형도 아니고 세탁기가 붙어 있어 검사하기가 아주 불편합니다. 그래도 이걸 풀고 검사를 해야 하니까 옮겨보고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요게 찬물이, 요게 온수예요.
네.
요게 찬물이고, 온수는 522 숫자 그대로 있고, 찬물은 638 지금 숫자가 빠지고 있죠.
네, 네.
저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린 이유는, 예, 이거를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다 말씀드려가면서 해야지 안 그러면 안 돼요.
네, 바뀌네요.
자, 예, 522 찍은 게 요 그대로 523, 5 올라갔잖아요. 1이 올라갔고, 얘는 592를 찍었는데 어때요 지금 차이가?
6, 6.36?
예, 그럼 숫자가 얘는 692에서 635잖아요.
네. 음, 네.
지금 계속 빠지고 있죠? 요게 찬물이에요. 그래서 이 집에는 찬물 배관 누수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걸 확실하게 이걸 확인을 시켜줘야지, 이런 걸 확인을 안 하게 되면 믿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아셨죠? 찬물 누수입니다.
네.
예.
번호 바꾸고 번호
이 집은 가스를 넣어서 탐침한 결과 반대편 직접 세대가 아닌 302호 반대편에서 가스가 떠서 뜨는 위치를 다시 체크 중에 있습니다. 근데 배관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 집은 특성상 뭐 이상해 놨네요. 남의 집을 손을 대야 되고 냉장고도 옮겨가야 되고 누수하면서 또 이런 경우는 또 신기하게도 발생하네요. 그렇지만 여기라고 확신은 가질 수가 없지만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현장이었습니다. 배관이 남의 집을 지나갔기 때문에 찾기가 힘들었지만 찾아서 이렇게 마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